고마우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주시고 특별히 구별된 시간을 기억하여 이 시간 주 앞에 나와 찬양과 감사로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의 뜻이 있어 이 자리에 불러주심으로 모이게 하신 줄 믿사오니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우리의 심령과 마음을 받아주셔서 오직 주의 은혜와 복으로만 충만케 하시고 드려지는 우리 기도 가운데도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온 세계가 혼란 가운데 있고 주를 사랑하는 성도들 또한 마음에 큰 부담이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회복케 하신 하나님, 우리의 이 연약함을 붙들어 주셔서 항상 주를 바라보게 하시고 하늘의 소망을 둔 자로서 날마다 믿음으로 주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파하는 환우들 가운데도 역사하셔서 먼저는 그 심령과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그 믿음의 믿음을 더하게 하여 주심으로 그 모든 아픔을 이기고 늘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날마다 이기는 역사 이루게 하시옵소서. 또한 간이식 수술 후 회복 중에 있는 담임 목사님과 정성희 집사님에게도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어떠한 거부감이나 부작용 없이 하루하루 더 강건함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학교 여름 행사를 주관하여 주심으로 지나간 예꿈 공동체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허락해 주셨던 것처럼 또한 다가올 예담 공동체 가운데도 주께서 주장하여 주셔서 늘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고 놀라우신 주의 은혜의 역사 나타나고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들이 더욱더 신학적인 도약을 이룰 수 있도록 아버지 이번 성경학교를 통해서 날마다 날마다 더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또한 성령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케 하는 악한 영들은 떠나가게 하시고 오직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의 역사를 이루게 하셔서 한없는 주의 은혜와 복으로만 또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우리 같이 보실 말씀은 요한 1서입니다. <clears throat> 요한 1서 2장 12절로 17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 1서 2장 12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겼음이라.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아멘. 예. 교회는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어린 아이로부터 청년, 장년에 이르기까지 실로 인생의 성장 과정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러한 교회에 대해서 너희는 한 몸이라고 하면서 서로 지체된 자로서 교제하며 함께 성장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특별히 교회는 신앙적으로 어린 사람들과 장성한 사람들이 서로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교회의 모습은 기본적으로 교회와 성도의 성장을 전제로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뜻은 이렇습니다. 아이들은 자신들보다 앞서가고 있는 청년들에게 영향을 받고 성숙한 아비를 보면서 배우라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 그리고 청년들은 어떻습니까? 아비들을 롤모델 삼아서 성장하되 또한 그 성장하는 과정을 통해 또한 아이들에게 또한 그 영향력을 발휘하라라는 그런 뜻입니다. 또한 아비들은 자신들이 걸어왔던 아이 때와 청년 때를 돌아보면서 같은 시기를 지나가는 이들이 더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우라는 말인 것이죠. 그래서 그런 교회가 하나 될 것을, 그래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참된 성장과 성숙해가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하나님께서 바라신다는 것이죠. 따라서 교회 성장에 제일 중요한 자리가 있다라고 한다면 바로 이 아비들의 자리입니다. 좋은 아비들이 많은 교회가 그만큼 아이나 청년들이 좋은 본을 받게 되는 것이고 또한 좋은 영향력을 받으면서 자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한 이런 아비가 많아야 교회도 건강한 교회가 되는 것이고 성숙한 교회로 성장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의미에서 교회는 아비의 모델이 절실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르고 본받을 만한 그런 영적인 아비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특히 신앙적으로 자라야 할 아이나 한창 세상과 맞서 싸워야 할 청년 단계에 있는 성도들에게는 실제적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떠한가를 보여줄 수 있는, 그리고 본받을 수 있는 그런 롤모델이 절실합니다. 보고 배울 수 있는 그런 롤모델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교회에 많아야 할 아비들이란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가르치려는 그런 선생이 많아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눈으로 볼 수 있고 느낄 수 있는 말 그대로 본을 받을 만한 아비가 많아야 한다라는 그런 뜻인 것이죠. 바울이 그의 제자들과 성도들에게 말했던 것처럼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 라고 그렇게 할 만한 그런 본이 될 만한 아비를 말하는 것입니다. 얼핏 생각하면 우리는 잘 가르쳐줄 선생이 많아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많이 선생되지 말라고 했듯이 많은 가르침이 결코 좋은 것만은 아닌 것이죠. 오히려 그보다는 본받을 만한, 눈에 보고 배울 만한 그런 아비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아이들에게 정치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생각을 떠올려 보려고 한다면 공부해서 배운 정치인에 대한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얘기합니까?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것이 서로 치고받고 싸우는 장면입니다. 그걸 많이 봤기 때문에. 그래서 정치인은 아, 싸우는 사람이구나 라고 인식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어릴 때부터 아버지의 폭력을 보고 자란 아이들은 그냥 배워서 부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를 아는 것이 아니라 그런 폭력적인 그런 아버지의 모습에서 그 스스로도 폭력적으로 자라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되면 사랑하고 싶어지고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봉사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면 봉사하는 즐거움을 알게 되는 것이죠. 서로에게 헌신하고 섬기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면 그냥 그렇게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미국의 흑인 사회에서는 자신들의 삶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친 바로 이때로부터 두 시기로 나눈다고 합니다. 그들 사회에서 이렇게 나눈다는 것이죠. 마치 예수님이 오시기 전과 후를 통해서 이 세상을 기원전, 기원 후라고 나누는 것처럼 이 사람이 나타나기까지 미국의 흑인 사회는 아비의 모델이 없었습니다. 본받을 만한 사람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눈으로 본 것만큼 강력한 교육적 효과를 얻는 것은 없습니다.
흑인들이 이전까지 받았던 본이라고는 갱이 되는 것이었고 마약으로 돈을 버는 것이었어요. 그렇다 보니 흑인들은 어떻습니까? 자신이 본대로 또다시 갱을 꿈꾸는 것이죠. 그게 멋있게 사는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리고 마약을 합니다. 그리고 마약을 팔고 삶을 통해서 바로 마약을 하는 것이죠. 근데 이 사람, 바로 흑인 사회에 큰 반향을 일으켰던 마틴 루터킹 목사님이 나타나고는 바뀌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그 삶을 다시 듣게 되었고 그렇게 살아가는 본을 보여주자 그 본을 받은 그 흑인 사회가 변했다는 거예요. 마틴 루터킹 목사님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꾸게 되었고 바로 그 꿈을 위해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본받아야 될 그런 아비의 모습을 찾은 것이죠. 드디어 흑인 사회가 따라야 될 그런 롤모델이 생긴 겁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에서도 이처럼 아비의 모델이 현재 매우 절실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따르고 본받을 만한 그런 영적인 아비들이 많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말로만, 가르침으로만 하는 그런 신앙적인 그런 모델이 아니라 바로 실제로 눈으로 보이는 그런 모습에서 바로 아비의 모델이, 바로 영적인 아비의 모델이 우리 한국교회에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바울과 같이 나를 본받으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많아야 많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사람은 서로 영향을 끼치며 또한 서로 영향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바로 이런 면에서 성숙한 교회란 어떤 교회인가? 바로 본받을 만한 아비와 같은 그리스도인이 많은 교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바로 그런 교회가 성숙한 교회다. 따라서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숙한 아비의 모델을 따라가는 것이고 우리 자신도 그와 같은 아비의 모델이 돼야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오늘 읽은 본문의 후반부에서는 그래서 경고하고 있어요. 앞에서는 아비의 모델을 따를 것을, 아비가 될 것을 권고하고 있어요. 롤모델이 될 것을, 본받을 만한 사람이 될 것을 권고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는 어떻습니까? 바른 아비의 모델이 되기 위해서는 가장 큰 걸림돌인 이것을 이겨야 된다는 것이죠. 세상을 이겨야 됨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본문 15절에서 17절까지를 보면 그 짧은 세 절에 세상이란 단어가 무려 6차례 나오고 있어요. 그만큼 세상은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 경계 대상 1호다. 가장 주의해야 될 바로 그런 경계 대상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성경에서는 세상을 사랑하는 자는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고 했고 또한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다고 했어요. 그만큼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그런 영향력이 크다라는 것이죠. 세상과 하나님은 이는 오늘 본문에서도 보듯 완전히 상반된 대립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세상을 사랑하게 되면, 세상 것을 좋아하게 되면, 세상의 방법대로 따르다 보면 이는 결국 하나님의 사랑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세상과 하나님이 같이 갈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경고하고 있어요. 15절에 보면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않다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6절에도 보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다 라고 확언하고 있습니다. 또한 17절에도 보면 이 세상은 지나가지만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한다고 했어요. 따라서 세상 사랑과 세상을 사랑하는 사랑과 그리고 아버지를 사랑하는 사랑은 결코 공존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왜 그렇겠습니까? 근본적으로 세상은 악이고 하나님은 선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세상이 어둠이라면 하나님은 빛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세상의 불의한 방법을 사용하고 있다면 이는 결코 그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겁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지. 그리고 세상의 욕심으로 자신을 채우면서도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고 한다면 이는 철저하게 자신을 속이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서 명백한 거짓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중심이 세상에 있으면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입으로 고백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이미 떠난 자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16절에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라고 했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다 그렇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처럼 우리가 세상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이죠. 조금이라도 세상을 사랑하는 그 마음 속에는 그러면 이미 하나님의 사랑에서 떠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배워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으로부터 배워야 하고 지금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으로부터 우리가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과 또 하나님과의 교제에 즉 기도할 수 있는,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우리 삶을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그 방향을 잡아 나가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죠.
그렇게 이런 면에서 우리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세상을 자랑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을 동경해서도 안 되는 것이죠. 세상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속에 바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기 때문인 것이죠. 세상에 대한 사랑은 세상에서 온 것이지 결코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반대로 아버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오직 하나님께서부터 오는 것이지 세상에서 찾을 수 없음을 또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세상의 복을 통해서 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 자리에 함께한 저와 여러분은 바로 성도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오늘 말씀에 따르면 성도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산다는 것은 곧 아비의 분량에까지 성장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이기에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그 분량에까지 자라나야 한다는 것이죠. 사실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에 대한 굉장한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수준이, 그 기대하는 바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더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그 분량에까지 자라날 수 있도록 끊임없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이끌기를 원하셔요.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해서 일하고 계시는 것이죠. 생명을 가진 것은 모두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생명은 성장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도 하나님의 생명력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따라서 생명 있는 성도는 유년기에서 청년기로, 청년기에서 장년기로 성장해 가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성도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분량에까지 자라나야 하는 것입니다. 토저는 오늘날 교회에 세 가지 문제가 있다고 했습니다. 첫째는 믿는 자가 성장하지 않고 항상 어린아이로 머물러 있으며 다만 살만 찐다라고 얘기했어요. 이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성장하지 않고 어린아이처럼 계속 받기만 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사랑받기만을 원하고 은혜 받기만을 원하고. 둘째는 믿는 자가 교회 안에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알지 못하고 오직 참관만 한다는 얘기입니다. 계속해서 바라만 보기를 원하고 그 속에 뛰어들지 못하고 그냥 바라만 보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구경하기를 원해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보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얘기예요. 예배하지 아니하고.
또한 셋째는 믿는 자가 서로 일치되지 않고 분열과 다툼만 일삼는 것이 또한 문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알게 모르게 알력과 다툼이 있다는 것이죠. 서로 시기와 질투 가운데 서로 경쟁만 할 뿐 그 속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없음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토저는 이것을 오늘날 교회의 심각한 문제라고 지적하면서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알 때, 하나님을 알 때만이 가능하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기에 더 많이 노력하고 심혈을 기울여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뜻을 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바로 우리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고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서 바로 그리스도를 닮은 온전한 사람으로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죠. 자라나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본을 받을 만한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갈수록 우리 안에서는 더더욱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성장해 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럴 때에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여러 문제들도 해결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의 본을 따라서 본이 될 만한 성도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도 바로 이처럼 그리스도의 분량에까지 자라나는, 그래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본이 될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오늘날 교회가 세상을 향해 해야 할 일이 너무나 많아지고 있습니다. 아울러 성도가 이루어야 할 하나님의 뜻도 더욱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대로 이제는 우리 성도들이 본이 되는 신앙을 갖게 하셔서 성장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시고 성숙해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셔서 세상을 향해서도 본이 되게 하시고 우리 안에서 참된 본이 될 수 있는 믿음 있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